네.
이 양반 사주는 꼭 사람한테 밀려나가는 사주예요. 양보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러니까 좀 인복이 없고 남한테 자꾸 밀리는, 뺏기는, 겁살이라 그러거든. 겁살.
음,
겁살이 들어있어. 근데 이 사람 사주는 독신이에요.
독신이요? 아직 젊은데 결혼,
만 하나인데 독신이야. 왜냐면 내가 재주를 가지고 평생을 어떻게 보면 신주단지 끼듯이 살아라는 사주거든.
어,
자꾸 나오거든. 어?
음. 어?
떨어졌어 또 엽전이.
오늘은 엽전이, 어, 이번에는 작은 엽전인데요?
아까 박서진 씨 거는 큰 거 떨어졌거든.
네.
그러면 엽전이 떨어졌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운인데 운이 떨어졌는데 작은 운이라는 거거든.
엽전이, 아, 아까는 큰 거였는데.
아까 박서진 씨 거 할 때 큰 거 떨어졌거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남자분이고, 이분은 성을 안 드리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남자분. 이제 피디님이 생각하는 사람을 내가 <laughs> 잘 떠올려 볼게요.
네.
재주가. 근데 이 사람은요, 왜 쨍했다라고 나오지?
땡한 게 뭐예요? 반짝?
이 사람 사주는 되게 공곤하거든요.
어,
이렇게 모래에 이렇게 조개 안에 들어가 있는 진주?
음,
근데 숨어있는 진주잖아.
네.
근데 뭐가 쨍했다라고 나와. 쨍. 뭐가 그럼 빛을 발했다는 얘기잖아.
어, 네네.
근데 그런 지 얼마 안 됐어요. 2, 3년?
음,
근데 이 8월 열하려면 되게 좀 조용조용하고 좀 남자인데 남자 같지 않고 좀 섬세해. 그리고 좀 다정다감하고 좀 소심해.
음,
그리고 근데 뭔가가 재주를 꼭 가져야 되는 사주거든요.
제주요? 어,
뭔가가 재주를 뭐 악기를 하던 아니면 노래를 하던 아니면 뭔가 이렇게 강사를 하던 혼자 돋보이던. 근데 연예인도 할 수 있는 사주다.
네.
근데 아 그래요?
노래하시는 분이에요, 노래. 네.
뭔가 재주는 가졌는데 되게 숨어 있다가
어, 음,
늦게 발복을 했네. 2, 3년, 2, 3년, 38, 37, 38, 38부터 조금씩 빛을 발하고,
음,
근데요, 이분이, 이 양반은 뭐, 운이 어떠냐고 보는 거죠.
네, 그 좀 성격이나 그리고 이런 부분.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성격은 뭐, 근데 운이 올해가 좋은 해인데, 이 양반 사주는 꼭 사람한테 밀려나가는 사주예요.
네.
양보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러니까 좀 인복이 없고 남한테 자꾸 밀리는, 뺏기는, 겁살이라 그러거든. 겁살.
음,
겁살이 들어있어. 그러니까 자꾸 남이 뺏어가. 내 걸 모방을 하던. 가수라 그랬죠.
어,
뭐가 모방을 하던 내가 남의 거 모방을 하면 좀 한 박자가 늦어서 모방을 했다든지.
음, 음,
그리고 좀 뭐랄까 늦게 발견이 돼서 지금 하듯이 이제 남들 다 이렇게 데리고 가는데 난 늦게 데리고 가는. 근데 이 양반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진주야. 진주는 진주인데 조개 안에 들어있었기 때문에.
음.
근데 지금 올해 상반기 이 양반 사주를 나한테 줬을 때는 뭔가 이슈가 있었다는 거잖아.
<laughs> 네.
그죠? 근데 이 양반 올해 좋은 애거든.
네.
그럼 이슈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약간 2%가 부족한? 그래서 좀 운이 뭔가가 좀 부족해.
어,
이런 사주고요. 근데 이 사람 사주는 독신이에요.
독신이요? 아직 젊은데 결혼,
만 하나인데 독신이야. 왜냐면 내가 재주를 가지고 평생을 어떻게 보면 신주단지 끼듯이 살아라는 사주거든.
어,
그래서 독신으로 산다라고 자꾸 나오거든.
어?
떨어졌어 또 엽전이.
오늘은 엽전이, 어, 이번에는 작은 엽전인데요?
아까 박서진 씨 거는 큰 거 떨어졌죠.
네.
그러면 엽전이 떨어졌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운인데 운이 떨어졌는데 작은 운이라는 거거든.
엽전이, 아, 아까는 큰 거였는데.
아까 박서진 씨 거한테 큰 거 떨어졌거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뭐가? 같이?
맞아요.
그지?
어, <laughs> 진짜, 네.
응. 근데,
이건 말씀을 여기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엽전이 그렇게. 강문경 씨라고 혹시 아세요?
너무 좋아해요.
좋아하세요?
네, 너무 좋아요. 나 팬이에요. 아, 강문규 씨 사주예요, 이게.
네, 뽕신
난 그분 창법이 너무 마음에 들어.
분. 네.
근데 나는 이분, 이제 매스크, 이제 저기서 브라운걸에서 봤을 때, 난 이분 코 정말 잘 고쳤다고 생각해.
아, 그래요?
이분이 코를 고치고 귀인이 생겼거든. 귀인이 열렸어. 분명히 코를 고치고 귀인이 드는 운이거든. 그러니까 코를 고치기 전, 뭐 약간 1, 2년 전이든, 어쨌든 코를 고치는 시점 1, 2년 안팎으로.
어,
근데 이분이 코를 하고 되게 많이 나를 주목받는 그런 관상으로 변했어요.
코성형으로 팔자가 변한 거네요.
바뀌죠. 근데 아까 이렇게 작은 게, 이분 몇 개 있어요?
저는요, 이분이 강력한 1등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응. <clears throat> 아, 아, 어, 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노래 실력을 보면, 근데 세상에 턱걸이 했습니다. 7위.
아, 그랬구나. 난 이분 너무 좋아하는데.
네.
난 그때 이제 그걸 자주는 못 봐요.
음,
근데 뭐 잠깐 잠깐 봤었을 때, 근데 이분이 맛깔지게 하잖아요. 근데 뭔가 하나를 딱 끼면 그거를 뽕을 빼. 그러니까 연구하고 분석해서 이제 창작까지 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이 있는 사주예요.
어,
근데 너무 오랫동안 이걸 해서 가지고 놀더라고, 노래를.
네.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너무 좋은데 사주의 운이 작아요.
아, 그러니까 작은 엽전이, 네.
어, 신기하지? 좀 던져보면 답 나온다니까.
어,
근데 어찌됐든 이 양반이 어쨌든 작은 엽전이 지금 떨어졌듯이 턱걸이를 하든 뭘 하든 뭐 아니면 뭐 거기서 뭐 떨어졌다가 다시 우리가 한 명 더 뽑아서라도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될 사람이야. 될 사람이고, 근데 이분은 정말 죄송하지만 혼자 사는 사주가 좀 있어서, 그리고 또 혼자가 편하고, 그리고 또 이 강문경 씨의 관상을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 항상 보지만 이분 보면 엄청 깔끔한 성격이에요.
어, 음, 어,
서랍 속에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아는 성격이야. 그래서 그렇게 좀 섬세한, 근데 뭐 이게 무서운 사람은 아니고, 그러니까 내 거에 대한 정확한, 정확도의 친밀감, 이게 이제 나 자신을 힘들게 만드는 거지.
음, 음, 음,
나를 얼마나 다다다다 벗겠어. 내가 마음에 들 때까지 해야 되는 성격인데.
네.
내가 선생이거든. 이 양반은 선생이 없어요.
음,
노래를 가르쳐도 기본기만 이렇게 누가 이렇게 해줬겠지. 근데 그 이후에는 선생이 없어요.
어,
내가 선생인 사주예요. 그래서 좀 뭐랄까 힘들지 않았을까.
어, 음.
그리고 잘생겼어.
잘생긴 <laughs> 선생님 스타일이세요?
내 스타일. 너무 좋아. 근데 노래를 잘하니까 그 얼굴이 더 잘나 보이잖아.
어, 네.
너무 좋더라고요.
앞으로는, 이렇게, 근데 이게 이런 데 나왔어도 잠깐 반짝하고 사라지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음. <clears throat> 음. 음, 음.
강문경 씨는 앞으로 좀 어떻게 되실지.
근데 나는 그렇게 이런 프로가 또 있을 거잖아요. 나는 이분이 한 두 번 정도 더 나올 걸로 보여요.
네네. 대회.
그리고 지금 가지고 만족 못해요.
어, 음,
근데 흠잡을 게 없는데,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좀 그 날에, 그 나의 컨디션 이런 게 조금 안 맞았을 거야. 이 사주가 지금 올해는 몸이 되게 천근만근 하거든.
아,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아쉬움이 본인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자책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
네. 음,
충분히 기량은 했는데 우리가 운때라는 게 있잖아요. 그 운때가 올해부터 시작이에요.
어,
그래서 올해부터 이렇게 좀 더 다듬어지고 또 더 이렇게 유하게 내가 이제 가져놓는 게 더 유해지는 그런 해인데 지금도 난 충분히 너무너무 잘한다고 봐.
네네.
근데 그래도 턱걸이도 했지만 이게 떨어졌잖아. 그러니까 뭐라도 될 사람이라고.
네. 되긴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 아유, 될 사람이야.
네네.
근데 이 양반이, 이분이 그거를, 뭐랄까, 양이 안 차해.
어, 어,
나 이거 가지고 안 돼. 이런 게 있어요. 자기만의 뚝심. 그리고 막, 최고가 돼야 돼. 1등이 돼야 돼. 이런 것보다 내가 조금 더 내가 양에 차게 하고 싶어. 이런 욕심. 그래서 좀 더 그런 대회를 좀 더 즐기고 나오지 않을까.
음, 네네.
음.
어쨌든 앞으로 활발한 활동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해주세요.
선생님을 위해서. 네.
네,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사인도 한번 해주세요. 전화, 문자 같은 것도 좀 주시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